양의 꼬리를 떠볼 텐데요. 어, 양의 몸이나 아니면 양의, 음, 머리, 얼굴 말고 머리, 그 머리에서, 어, 편하신 거 보시면 되겠고요. 일 단부터 사 단까지 그와 같은 방법으로 떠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 단을 다 뜨셨다면 오 단, 육 단, 두 단 정도를 우선은, 어, 늘어나는 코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두 단을 여기까지 또 떠주시면 됩니다. 그럼 두 단을 더 뜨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두 단을 떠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줄임이 들어갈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 하나를 줄여줄 건데요. 두 코를 하나로 줄여줄 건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저는 두 개 뜨고 줄여주고 여기서 또 두 개로 오겠습니다. 이렇게 떠서, 어, 여기까지 한번 떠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하나, 두 개 줄여주고 그 다음부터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줄여줘서 여기 두 개로 마무리를 졌고요. 그 다음에, 어, 팔 단은, 어, 증감 없이 줄이는 거 없이 그냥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쭉 둘러서 여기 또 끝까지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 단 평단으로 떠주었고요. 그 다음에 구 단 줄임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단은 홀수단이죠. 하나 해주시고 그대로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줄여주시고 하나, 둘, 세 개 한 다음에 줄여주고 해서 또 뺑 둘러서 여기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 단까지 또 떠왔고요. 그리고 나서, 어, 또 늘림이나 줄임 없이 그냥 한 코에 한 단, 한 코에 한 개씩 해서 총 세 단을 떠, 떠주시면 됩니다. 한 코에 한 개씩 총 세 단을 떠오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평단, 어, 세 단을 올렸으면 이번에는 십삼 단 또 줄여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첫 코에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에 하나, 또 그 다음 코에도 하나, 그 다음 코에서 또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코에 하나, 또 그 다음 코에 하나, 이렇게 두 개 뜨고 줄여주고 두 개 뜨고 줄여주고 해서 저는 또 여기 마지막에 한 코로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증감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또 뺑 둘러서 또 끝까지 떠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또 하나 떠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줄여주시고 또 하나 떠주고 또 그 다음 줄여주고 하나 뜨고 또 그 다음 줄여주고 해서 여기 끝에 줄임코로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평단 한 코에 하나씩 두 단을 더 올려주세요. 다 줄여줬다면 이제 이 안에 솜을 집어넣을 건데요. 솜을 다 넣지 마시고 한 여기 요 밑둥 부분만 살짝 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솜을 조금씩 뜯어서 어, 이런 겸자가위가 있으면 겸자가위를 이용해서 넣어주시고요. 혹시 겸자가위가 없으면 어, 끝이 뭉툭한 핀셋 같은 걸로 찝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여기, 여기 끝에만, 끝에 조금만 조금 이렇게 해서 적당하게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이렇게 잘 펴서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끝에만 살짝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실을 좀 길게, 여유 있게 좀 길게, 왜냐면 몸통하고 꼬리를 꿰매기도 할 거라서 좀 적당히 어, 몇 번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길이 정도로 좀 여유 있게 잘라놔 주세요. 이 정도 해서 이제 실을 끊어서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부분을 이렇게 먼저 한 땀 꿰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돗바늘에 연결해 주시고요. 이게 총 여덟 코라서 이렇게 내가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바늘 접었을 때 어, 어느 모양이 난지 해보시고 예쁘다 싶은 쪽으로 이렇게 돌려보시면 여기가 첫 코잖아요. 첫 코 잠깐, 어, 마커 빼시고요. 총 여덟 코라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한 쌍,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요거 네 개가 이렇게 한 쌍으로 해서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마주보게 이렇게 꼬매줍니다. 이렇게 하나 꼬매주고요. 그 옆으로, 옆으로, 그 옆에, 옆에다가 바늘 넣고 여기 마지막 코에다가도 실을 이렇게 빼서 꿰매줍니다. 그리고 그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여기 끝에까지 막 그렇게 꿰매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몸통에 달면서 꿰맬 거라서 여기는 이제 실 끊지 마시고 요대로, 요대로 실 바늘만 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꼬리를 완성하였습니다. 이제는, 어, 양의 귀, 팔, 다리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